오늘 이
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사랑의 서약을 합니다. 매일 매 순간을 항상 함께하겠습니다.
서로의 미래를 함께 꿈꾸고 만들어가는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
지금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며 가장으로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겠습니다.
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도리를 다할 것이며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
우리로 인해 주변이 더욱 밝아질 수 있도록 한 사람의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.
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감사히 생각하겠습니다.
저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 2022년 10월 1일
신랑 정찬희,
신부 강미라.
찬이야, 미라야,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룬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더라. 하지만 너희 둘이 마음을 합하여 기쁘고 행복할 때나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를 존중하면서 항상 곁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또 서로를 배려한다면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. 너희 두 사람 결혼 진짜 축하한다. 보란듯이 멋지게 예쁘게 잘 살길 바랄게. 사랑한다.
이제 신랑 정찬희 군과 신부 강미라 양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. 2022년 10월 1일.